풍성한교회 여F 17셀 이연주 셀리더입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할머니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았던 할머니를 돕기 위해 초등학교 시절부터 밥이며 빨래며 집안일을 도맡아 하였습니다. 어머니의 빈자리는 늘 저를 위축되게 만들었고, 중학교 입학 후 할머니의 죽음은 큰 슬픔과 두려움 속에 외롭고 힘든 사춘기를 보냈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을 만나 시부모님과 함께한 결혼 생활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남편은 하던 일을 정리하고 미국 이민을 결심하며 한마디 상의도 없이 시부모님과 3개월 4살 된 두 아들을 두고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책임져야 했고 남편에 대한 미움과 원망으로 눈물로 보낸 날들이 많았습니다. 종합병원 간호사로 일하며 영어 공부와 미국 간호사 시험을 준비하기에는 아이들이 어렸고 직장일과 육아로 지쳐만 갔습니다. 그쯤 지인을 통해 성경에 대해 듣게 되었고 영어 공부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영어 성경책을 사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1년여 시간이 지나 남편의 미국 이민은 좌절되었고 건강도 좋지 않아 검사를 해보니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희귀난치성 질환을 진단받게 되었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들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남편을 위로하기보다는 늘 다투고 원망과 불평, 부정적인 생각들로 관계는 깨어졌습니다. 직장 상사였던 사모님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고 교회에 다녀보라고 했지만 저는 불면증과 우울증에 시달리며 쉬는 것이 낫지 교회 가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습니다. 답답함에 찾아간 점집에서 교회는 절대 가지 말라는 점쟁이의 말에 교회 다닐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 교회 다니는 자매와 같이 일하게 되었고 교회에 오라며 교회 신문을 주었습니다. 그때 같은 병원 의사 선생님의 백지전도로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흐르는 눈물을 참으며 교회에 오라는 말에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거절했지만 그 주일 답답함을 견딜 수가 없어 두 아들을 데리고 교회에 한번 놀러 가자는 마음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인생의 공고함 속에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늘 울고 있는 저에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눈물로 드린 첫 예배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의 유머는 제 마음을 열었고 쉽고도 재미있는 설교는 곤고한 영혼의 생수와도 같았습니다. 교회 온 지 한 달 만에 저는 회복 캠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과 익숙하지 않은 찬양과 나눔은 생소했지만 회복 캠프를 통해 작은 믿음이 생겼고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 안에 미움이라는 쓴뿌리와 원망, 불평, 불만을 보게 하셨습니다. 남편을 미워한 마음을 회개했고 남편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떠오르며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후 양육반을 시작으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주 설레임과 기다림 속에 양육을 받았습니다. 나눔을 통해 서로의 아픔을 알게 되었고 감사를 배웠고 서로 기도해 주는 모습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양육을 통해 구원의 확신과 사죄의 확신 속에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되었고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교회 온 지 2달쯤 되었을 때 conference를 앞두고 40일 특별 새벽 기도가 선포되었고 셀리더와 함께 새벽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추운 겨울 성도들로 가득 찬 처음 보는 새벽 기도 광경에 놀랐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지만 믿지 않는 가족과 함께 일하는 간호사와 환자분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에 가서는 목사님의 유머와 들은 말씀을 자랑했고 40일 새벽 기도가 끝난 후에도 새벽 기도는 평생 하는 것이라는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하나님께 방언을 사모하며 기도했는데 양육반 성령 충만 받는 날에 교회에 온 지 6개월도 안 된 저에게 방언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저는 황홀한 기쁨 속에 길을 걸어갈 때도 일을 할 때도 기도했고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나 행복했고 세상이 달라 보였습니다. 리더 캠프를 앞두고 심한 기침과 몸살 기운에도 새벽 기도를 쉬지 않았고 병원에 가보니 폐렴이라며 입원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입원을 미루고 리더 캠프에 참석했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람 낚는 업으로 부르셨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입원을 해서는 성경과 필독서를 읽고 양육 교재의 말씀을 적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같은 병실 환자분들께 복음을 전했고 행복 모임 교재로 참 행복을 잊기만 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누리며 변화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저의 변화에 가족들은 힘들어했고 교회 문제로 자주 다투며 핍박도 컸습니다. 하나님은 가족들을 통해 저를 연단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고 낮아지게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변화되어야 한다는 목사님의 말씀은 죄인인 저를 보게 했고 혈기와 분노로 수없이 넘어지고 일어서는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기쁨과 은혜 뒤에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 있었고 고난의 시간, 연단의 시간을 허락하시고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한 새벽 기도의 자리는 날마다 눈물이었고 통곡이었습니다. 신앙은 타협이 없다는 목사님의 말씀은 저를 더욱 굳건하게 붙들어 주었습니다. 날마다 영적 전쟁 속에 주의를 지키기 위해 기도했고 아이들이 아플 때도 모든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승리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평소 건강했던 저는 심한 복통과 설사로 119를 타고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철야 예배가 있는 금요일 응급실에서 링거를 맞으며 당장이라도 예배에 달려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내일은 양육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시부모님과 남편의 눈치가 보였습니다. 주님께 도와달라는 기도를 하고 퇴원하였고 아픈 몸을 이끌고 양육의 자리로 갔습니다. 같이 일하는 자매가 링거를 놓아주었고 주사를 맞으며 양육을 받았습니다. 상태는 심해져 대변에서 피가 나왔지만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믿었습니다. 다음 날 목사님의 말씀과 치유 기도를 통해 저는 깨끗이 낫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제자대학 과제로 행복 모임을 해야 했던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전도사님이 인도하시는 행복 모임에 매주 휴가를 내어 참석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한 저는 성경 말씀도 잘 모르고 기도도 제대로 할 줄 몰랐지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병원에서 행복 모임을 열었습니다. 새벽마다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순종하며 달려온 12년의 행복 모임에 하나님은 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믿지 않는 간호사들과 환자 보호자들을 초청하여 복음을 선포했을 때 모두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부족한 입술로 시작한 전도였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에 기도하며 성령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벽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으로 저를 깨워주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저는 혈액투석실에서 가족 같은 환자분들과 20년이 넘는 시간을 함께하였습니다. 환자분들은 살기 위해 투석을 받지만 그 영혼은 죽어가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팠고 일을 하다가도 담대하게 기도해 드렸고 환자와 보호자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신장이식 수술을 앞둔 환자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눈물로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수술이 잘되게 해달라는 기도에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하셨습니다. 응급 환자가 생겨 야간에 응급투석을 해야 할 때도 하나님이 보내신 영혼임을 확신하며 복음을 전했고 청소하러 오신 여사님들에게도 음료수와 간식을 드리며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기도해 드렸습니다. 부서 내 믿지 않는 상사가 오게 되고 코로나로 인해 복음 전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지만 행복 모임과 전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영혼을 붙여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초청장을 드렸는데 그때 전도된 환자분은 양육반을 마치고 제자학교를 시작하였고 저의 셀가족이 되었습니다. 재작년 갑작스러운 3교대 발령으로 25년을 다닌 직장을 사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음 직장을 예비하시고 처음 행복 모임을 함께했던 의사 선생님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직장을 두고 기도하던 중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는 말씀을 주시며 새 직장에서도 하나님은 저를 복음 전하는 전도 제자로 부르셨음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새 직장에서도 세 번째 행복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열매는 없었지만 믿지 않는 간호사들을 위해 기도하며 5명의 간호사에게 복음을 전했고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환자분들께도 교회 자랑, 목사님 자랑을 하며 초청 축제에 초대했습니다. 80이 넘은 할아버지는 평생 교회는 처음이라며 목사님 설교가 참 재미있고 좋다고 하시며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한 환자분은 모태신앙이었지만 20대 하나님을 떠나 70이 넘은 나이에 삶을 돌아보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제일 부러웠다고 하시며 먼 거리임에도 교회에 오셨고 예배도 빠지지 않고 잘 정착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게 해줘서 고맙다고 하시며 11조도 꼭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알코올 중독으로 투석을 제대로 받지 않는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한 마음을 주셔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기도해 드렸습니다. 그러나 얼마 뒤 결국 술 때문에 돌아가셨지만 천국에 가신 것을 생각하니 감사했습니다. 많은 환자분이 교회에는 오시지 못했지만 저를 통해 그 마지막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통로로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36년을 세상에서 방황하며 인생의 목적도 없이 주님을 모르고 살았던 억울한 시간을 뒤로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힘든 믿음의 경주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양육을 통해 부족한 저를 셀리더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혼을 살리고 세우는 재생산 사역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2002만 세계 비전을 주셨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과 믿음의 일대의 핍박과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를 우리 가정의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는 간호사로 부르셨음을 확신합니다. 3년 전 시아버지께서는 간경화가 진행되면서 아무 치료도 받을 수 없다는 간암 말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저는 아버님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을 전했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시어머니와 함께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고등학교 때 교회를 다녔다는 신우의 예배도 회복시켜 주셨고 기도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아버님의 상태가 나빠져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코로나로 인해 면회가 힘들었지만 저는 자주 찾아가 뵙고 전심으로 섬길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말씀을 선포하고 아버님께 구원의 확신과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 드렸고 아멘으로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아버님은 4개월의 투병 끝에 많은 분의 기도로 아무런 통증 없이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과 가족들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기독교 장으로 장례를 치르는 은혜를 주셨고 제사도 없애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길 소원하며 두 번째 성경 필사를 하고 있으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어머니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동안 인내하며 가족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던 하나님의 일하심에 감사합니다. 많은 분의 기도와 하나님의 열심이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 기도의 빚진 자임을 기억하며 황홀한 평신도 재생산 사역자로 평생 한결같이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늘 본이 되어 앞서 달려가시는 스승 되시는 목사님, 존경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가 나의 승리임을 선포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리 가정에 아브라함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